안녕하세요. 신여주 신철희의 90초 정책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여주의 도시비전 친환경 스마트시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구 유입을 위해서는 젊은이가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최우선입니다. 여주의 지역적 특성과 4차 산업시대의 흐름을 반영한 도시발전 비전은 BADA 첨단단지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친환경 미래지향 생태도시를 만들고 이를 중심으로 역세권을 동시에 개발하고자 합니다. BADA는 네 가지 산업을 포함합니다. 첫째, 헬스케어 바이오 산업입니다. 이미 고령화 시대는 현실화되었습니다. 헬스케어 바이오 산업센터를 유치하여 친환경적 발전 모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둘째, 기호 6번 신철희는 농산물 가공기술개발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농산물을 그냥 파는 것이 아니라 고부가가치 가공기술을 통해 농업인의 실질적인 소득을 높이겠습니다. 셋째, 교통중심지 여주를 물류중심지로 조성하겠습니다. 최첨단 물류산업기업인 아마존을 롤모델로 차별화된 첨단 물류센터를 조성하겠습니다. 넷째, 기호 6번 신철희는 4차 산업시대에 맞는 빅데이터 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아마존 매출의 35%가 빅데이터 분석에 의한 추천으로 이루어집니다. 미래 도시로 나가기 위해서는 4차 산업의 큰 흐름을 주도해야 합니다. 여주는 도시 전체를 아우르는 청사진을 가지고 일관성 있게 개발되어야 합니다. 저 6번 신철희는 일자리 걱정 없는 여주를 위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단계별로 추진하겠습니다.